공장이 도심에 위치한 데다 건물이 소실될 정도로 대형 화재였던 터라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컸는데요. 이번 화재로 인해 접수된 피해 건수는 총 이만여 건, 피해 인원수는 만 삼천여 명이 넘었습니다. 그중 건강 이상을 호소하는 인적 피해가 가장 많았고 물적 피해와 영업손실 피해도 컸습니다. 광주 경제를 책임져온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번 화재로 이천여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최대 육천억 원의 경제 손실이 발생할 거라는 분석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화재로 인해서 어, 생산이 중단된 상태고요. 어, 금호타이어는 연매출 삼천사백, 삼천삼백칠십오억 원, 어, 근로자가 이천삼백오십 명 정도 근무하는 규모인데요. 그래서 매출액이 영이 됐고 또 근로자들도 어, 생산 중단으로 인해서 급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전체적으로 한 육백이십오억 원 정도 급여가 낮아지는, 음, 그 충격이 발생하고요. 아무래도 소득이 감소하면 지역 내 소비도 줄어들 거고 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어, 어떤 어떤 파급들이 있는지 분석해 봤을 때 광주 지역 내에는 한 사천오백억 정도 생산 감소, 천오백오십일억 원 정도 부가가치 감소, 또 한 이천이백여 명의 취업자 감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